락앤롤 연주법에 대해서 한번 수업하겠습니다. 락앤롤 연주법인데 보통 우리 코드가 C 코드 그러면 도레미파솔 중에 도미솔, 도미솔로만 이루어진 게 도미솔, 도미솔 이렇게 이루어진 게 C 코드예요. 그럼 C 메이저 코드가 되겠죠. 만약에 미가 발음 내려간다면 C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때 요 1도 5도, 도가 1도, 미가 3도, 솔이 5도예요. 그럼 1도 5도를 파워 코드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파워 코드를 잡는데 요 패턴을 1도 5도, 1도 6도, 1도 7도 요렇게 잡아주면 락앤롤 리듬을 치기에 아주 근사한 그럴싸한 락앤롤 리듬이 나오네요. 근데 처음에 손가락이 잘 안 벌어져요. 엄지를 충분히 뒤로 내려줘야 돼요. 엄지를 충분히 내려줘야, 그래야 손이 이렇게 올라가서 쭉 벌어질 거예요. 엄지를 충분히 내려주고 기타 미판에 하판에 그냥 요 정도 잡는다 생각하고 손가락을 길게 늘려주면 얼마든지 벌어져요. 이렇게 벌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1도 5도 A 코드라고 생각하면 라하고 미가 되겠죠. 그리고 파샵이 들어갈 거예요. 6도, 그 다음에 7도, 파샵, 솔. 느리게 치면 뭐 여유있게 락앤롤이 나올 거예요. 그때 오른쪽 브릿지에 여기에다가 손을 이렇게 대는 거예요. 그러고 치면은 근사한 소리가 나오네요. 이것만 해도 괜찮아요. D, A, D, E, 다시 A. 근데 막 치다 보면은 여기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많이 해야 좀 구력이 생겨야 좀 잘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잡는 패턴을 많이 쓰는데, 근데 요렇게 잡는 게 어렵다 보니까 기타를 이렇게 세워주면 팔이 일자가 돼가지고 좀 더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손이 덜 힘들게 돼 있어요. 그것도 힘들다. 그래서 락앤롤 연주자들 보면 뒤에 항상 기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손목이 편해야만 되니까. 근데 이렇게 잡고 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럼 어깨가 내려가 줘야 되고. 그래서 요 정도 리듬인데 얘를 bridge mute로 잡고 bridge mute를 많이 사용하세요. 그래야 이 손목을 이용해서 스트로크를 할 테니까 여기다 손을 딱 대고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 되게 이렇게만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락앤롤 음악이 보통 A키, 뭐 E키, 뭐 이런 게 많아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개방현을 쓸 수 있으니까. 개방현은 A를 여기가 아니고 라와 미를 쓰니까 얘만 잡아도 돼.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얘가 5도니까 얘가 6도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손이 좀 더 수월하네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도 할 수 있어요. 타이밍만 맞으면. 그리고 또 D, E, 다 7이에요. 7도를 썼으니까 7인 거예요. 얘만 쓰면 2고 얘를 쓰면 7도가 되겠죠. 그래서 E7이 될 거예요. 그래서 락앤롤이 A키가 많고 A키가 아니야 B 플랫 키야 이렇게 해놓고 A처럼 치는 거예요. 그래야 손이 backing을 계속 넣어주는 게 수월하니까. 그래서 뭐 B다 C다 그래도 이렇게 잡아놓고 F, C, G 이런 식으로 계속 손을 원활하게 움직이는 연습을 하세요. 첫 번째 bridge mute를 대고 소리가 공명이 울리게. 이거는 완전히 mute죠. Pot mute가 된 거예요. 근데 얘는 bridge mute가 돼서 음이 둔탁한 음이 나오는 거예요. 정확한 맑은 음은 아닌데. 그래서 A 얘만 많이 연습하세요. D 또 A E. 느리게 한다면 그냥 이 정도 리듬으로 가겠죠. 할아버지 그 하얀 수염 쓰다무심 언제나 이런 할아버지와 수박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여유 있게 손을 갖다 벌렸다 모였다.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힘을 주고 있지 말고 갔다가 왔다 갔다 하세요. 얘만 가서 계속 움직여도 괜찮고요. 6도만 D, A. 이렇게 여유 있는 슬로우 템포의 락앤롤도 있고 아주 빠른 락앤롤 패턴이 있겠죠. Deep down in Louisiana, across the New Orleans, and back up in those among the evergreen, they stood a log cabin made of earth and wood, where lived a country boy named Johnny B. Goode, who never ever learned to read or write so well, but he could play a guitar just like a ringing a bell. Go, go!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른 락앤롤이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쳐주는 것도 있고 또 느리게 쳐주는 것도 있고, 락앤롤 뭐 장르가 여유가 있으니까 락앤롤 주법이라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계속 이런 연습을 계속 하자고요. 지금은 이제 정박, 락앤롤 중에서도 정박이에요. 딴딴딴딴딴딴딴딴 한 박에 두 번씩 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돼 있죠. 그런 패턴으로, 정박 패턴으로 락앤롤 한 거예요. 느리게도 하고 빠르게도 하고 해서 그냥 일단 A와 D, E만 먼저 익혀서 충분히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패턴을 해보는 거예요. 1도, 5도, 6도. E 혹은 이런 식으로 E가 되겠죠. 얘가 이제 자연스럽게 되고 나야 이제 오른손이 이제 16비트 락앤롤을 하게 되겠죠. 일단 8비트만 정확히 쿵쿵착 쿵쿵쿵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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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만 가볍게 칠 수 있도록 단계별로 연습을 하세요. 체인지도 자연스럽게 될 수 있어야 되겠죠. 많이 연습하셔야 가능할 겁니다. 꾸준히 연습하세요.